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삼성 이미지는 어쩔 수 없이 우리 회장님과 부회장님과 뭐 오늘 할 이야기는 아이폰 쓰는 남자 인기 많나요? 갤럭시 쓰는 남자 별론가요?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비슷한 류가 하나 더 있어요. 아, 안 시키고 A대 시키는 남자 별로다. 이거 있거든요? <laughs> 이런 종류의 이야기들을 어디서 많이 듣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을 쓰는 남자가 왜 있어 보이냐면, 아이폰을 쓰게 되면 보통 아이폰만 쓰지 않아요. 아이폰, 에어팟, 맥북 보통 이렇게 딱 연계가 돼서 그 기기들이 다 애플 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스마트한 이미지가 있는 거야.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애플이랑 삼성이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애플이 좀 더 스마트한 이미지가 있어. 이미지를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고 에어팟을 쓰는 남자가 조금 기기나 이런 좀 지적인 면이 좀 더 있어 보인다라는 게 있어요. 애플이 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폰 쓰는 남자도 어떤 점을 또 여자분이 좋아하는 거냐면, 아이폰이 이게 손에 들어왔는데 이 남자 손이 예쁠 때예요. 이 손가락과 이 손목과 여기까지가 약간 좀 섹시한 느낌? 좀 더 중요한 건 이 아이폰을 잡고 있는 손이에요, 손. 사실 여기가 잘 조화가 이루어져야 아이폰 쓰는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여자분을 다 붙잡고 아이폰 쓰는 남자가 더 좋죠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아 그러면 손가락이 짧고 퉁퉁하고 팔도 살이 되게 많은데 아이폰 써도 그러면 그 사람이 더 좋아요 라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할 거예요. <laughs> 정확히 말하면 애플이 주는 이미지적인 세련됨이 거기까지 연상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 아이폰이 또 깨져 있으면 안 돼요. 이 아이폰을 쓰는 남자가 손도 이쁘고 팔도 이쁘고 팔뚝도 이뻐야 되는데 핏줄마저도 이뻐야 돼요, 여러분. 근데 아이폰이 한번 깨져 있어도 안 돼요. 제 것처럼 막 이렇게 나가 있잖아? 이렇게 나가 있으면 이것마저도 마이너스입니다. 기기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고 깨지지 않고 굉장히 관리를 잘하는 그런 사람들이 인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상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폰을 쓰기만 해서 인기가 많다? 절대 아닌 거야. 절대. 모든 게 만든 이미지가 부합해야 그래서 좋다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갤럭시는 그러면 왜 그러냐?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삼성 이미지는 어쩔 수 없이 우리 회장님과 부회장님과 뭐 실제로 휴대폰 디자인이 안 좋게 나왔을 때 어때? 사실 아이폰이 색깔을 되게 못 뽑았던 적이 없어. 다들 욕했지만 결국 다 뽑아가지고 잘 됐단 말이야. 근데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고추장 색깔이라든지 좀 탁한 색깔들 있잖아. 그런 색깔을 되게 잘못 뽑을 때가 있어요. 그런 생각들이 막 드는 거야. 삼성에서 휴대폰을 만드는 거 이미지 자체가 갤럭시 뭐 22가 엄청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나왔던 내가 시골스러운 이미지? 약간 아재스러운 그런 느낌의 휴대폰들이 몇 번 나왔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박혀있어.
아재스러움이 묻어있으니까 갤럭시 쓰는 사람이 아재스럽다라고 이제 너무 편협적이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말을 하자면 여자분들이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분들이 남자친구를 사귈 때 휴대폰만 보지 않아요. 근데 정말 이 사람이 마음에 들잖아요. 이 사람이 무슨 휴대폰을 쓰는지 모르고 사귀어요. 이미지적으로 그려지는 것들은 내 이상형이고 아 그런 쪽이 더 좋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다면, 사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든다면 휴대폰은 그렇게까지 여자친구 유무를 판단하진 않아요. 이게 더 크지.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었을 뿐, 본인이 잘 쓰고 계시다면 휴대폰은 굳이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